이천이십오 년 소띠 운세가 뒤집힌다. 놓치면 후회할 변화의 해. 천구백사십구 년생 기축년생 키워드 건강, 휴식, 가족 화합, 운세 포인트 몸과 마음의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나를 돌보는 시간을 우선하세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활력을 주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년생 키워드 안정, 관계 조율, 실속, 운세 포인트 과거보다 지금의 사람과 상황에 집중할 때입니다. 겉보다 속을, 말보다 태도를 다듬으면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실속형 운세가 예상되며 금전은 계획적일수록 유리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년생 키워드 기회, 전환, 도약, 운세 포인트 고여있던 흐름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직장, 사업, 관계 등에서 예상 밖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니 유연하게 반응하세요. 다만 욕심보다 현실적인 선택이 복을 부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을축년생 키워드 변화, 선택, 성장, 운세 포인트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직업이나 삶의 방향을 다시 고민하게 될 수 있으며 중요한 선택이 따라옵니다. 단, 조급함은 금물, 흐름을 잘 읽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정축년생 키워드 자기계발, 집중, 내면 성장, 운세 포인트 성공보다는 성장에 초점을 둘 때입니다. 경험을 쌓고 실력을 다지기 위한 시기로 삼는다면 내년엔 더 큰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진심이 통하는 시기입니다. 이천구 년생 기축년생 키워드 배움, 감성, 친구 관계, 운세 포인트 학업과 친구 관계에서 균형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부모나 선생님과의 소통이 큰 힘이 됩니다. 진로나 관심 분야를 천천히 찾아가는 과정에 놓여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호랑이띠 운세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